조지될 때는! 조지될 온몸으로! 온몸으로! 할 것을! 결의한다짜장불 축하드려요. 오메오메, 이웃끼리 뭐대. 조방장 선생님! 으잇! 왕장! 황평반정 아, 음... 사장님! 당장 결혼식도 며칠 안 남았는데 그 식장이다 뭐다 준비할게 한둘이요 어머니! 이제 와버냐? 아, 터미널에 짝새가 쫙흘려가고 철도 에서고날리나버렸다 고생했구만 가만히 뭔일 났가? 시민은 복도를 돌려주지 마십쇼 시민은 금각전을 복도해 주십쇼 전쟁이 나버렸구나 전쟁이 나버렸 내말잘들어라오늘부터 절대 나가지 마라 미정 문도 닫아버리고. 에 네, 무슨 일인데? 여기가 빨갱이 중국집입니까? 무가빨갱이 우리 철수 아버지 절대 그런 사람 아니어라. 너는 애 e f 도 없냐? 응? 어? 내가 뭐를 어쩌다 이기야 둘째도 저군발이 놈이 잡아간 거라니 나는 내 친구를 돕고 싶은 거고 니는 니네 성을 살리는 거고 당황이 어딨냐? 몰라 가님정신 차리라! 지은재는 알아갖고 싹다 도망갔다께 인자 군인은 하나도 없어라 형님 일 났어라 장우야가지말라 명이 네가 보기에 이 삼촌이 폭도로보이다 사소하라 아직도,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 좀 추해 사소하라, 사소하라.